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도TV 도우입니다. 제가 스페인 다녀오고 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나 이런 쪽이랑 뭐 개인적으로 하는 일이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밀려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약간 많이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인데, 그 사이에 많은 분들이 또 응원을 해주시고 하셔서 저희 용도TV 채널이 구독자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사실 뭐 IT 쪽이나 이런 리뷰 쪽으로 워낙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구독자가 더 많으신 분들 너무 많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하려고 했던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벤트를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꽤 리뷰를 많이 했던 샤오미나 차이슨 제품에 대한 오늘 하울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번 정도 테스트만 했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런 무리가 없고요. 또 중국 제품은 일단 또 한번 테스트를 해줘야 되거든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는 제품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설명을 그 대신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신 제품으로 신청을 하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2주 후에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제가 무료 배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까요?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이거는 유튜브 용도 채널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인데 에어팟하고 비슷한 형태의 샤오미에서 나온 이어폰입니다. 그래서 샤오미 에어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샤오미 제품 중에서는 꽤 비싸게 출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샤오미 이어폰이라고 하면 뭐 대부분 차이슨 뭐 그런 제품 생각하셔서 한 1, 2만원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한 7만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물론 그래도 에어팟 대비하면 한 3분의 1? 뭐 이 정도 가격이긴 하지만 어쨌든 샤오미가 약간 에어팟을 겨냥하고 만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음질도 상당히 괜찮고요. 그리고 모양도 보시면 보이시죠? 모양도 보시면 상당히 약간 크긴 하지만 에어팟과 비슷한, 애플 에어팟과 비슷한, 요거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 분은 신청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거는 올해 출시된 제품이에요. 차량용 미니 청소기 뭐 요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자인이 예쁘고요. 미니미니합니다. 그래서 차에 놓고 그냥 뭐 이런 애들이 과자 같은 거 떨어뜨리고 이랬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흡입력이 되게 세진 않아요. 그냥 웬만한 과자 부스러기 정도나 떨어져 있는 거를 좀 흡입하는 정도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선물은 이것도 올해 출시된 제품인데 샤오미에서 출시한 토스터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고요. 두께가 굉장히 슬림한 1구짜리 토스터입니다. 그러니까 요 제품이 적합하신 분들은 자취하시는 분들? 아니다. 요즘 자취라고 말 안 하죠. <laughs> 자취하시는 분들, 원룸에서 1인 가구? 예, 그런 분들이 되게 심플하게 놓고 쓰시기에 좋아요. 그러니까 두 명이서 이거 구우려면 좀 짜증나잖아요, 기다리기가. 근데 나 혼자 예쁘게 구워 먹고 싶다, 그런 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참고하실 점이 있어요. 제가 이거는 이 토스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구입을 했던 제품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그 중국 샤오미 제품을 한국형 그 돼지코로 바꾸는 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구입을 했던 제품이에요. 한번 찾아보시면 영상이 있으실 텐데, 그래서 이거는 플러그가 한국형으로 제가 교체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는데 어쨌든 교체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는 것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세 번째 제품, 네 번째 제품 볼게요. 이거는 무드등이에요. 무드등인데, 짠! 무드등인데 이대로 왔어요, 포장이. 제가 이거는 직접 테스트를 해보고 되게 극찬했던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수유등으로도 쓸 수 있고요. 굉장히 낮은 조도에서부터 높은 조도까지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터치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고, 그다음에 미홈 연결해서 당연히 쓰실 수 있고요. 특히 수유등으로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기가 깨지 않을 만한 은은한 불빛으로 바로 터치해서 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칭찬하고 싶은 제품인데 필요하신 분이 잘 선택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지금 살짝 없어서 못 사는 제품? 이거 살짝 없어서 못 사는 제품? 그러니까 요즘 공기질이 되게 안 좋은데 사실 자동차에서 문 열고 계속 타고 막 이런 미세먼지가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집에도 공기청정기가 있어야 되지만 자동차에도 정말 꼭 필요한 제품이 공기청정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즘 되게 비싼 거, 비싼 자동차, 막 상위 트림 이런 거 사시면 공기청정 공조 시스템이 좋은 게 들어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그래도 서브로 요걸 쓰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그런 시스템이 없으신 차를 좀 장시간 타신다 그러신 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그냥 시가잭에 연결하면 되고 설치도 되게 편하고, 그리고 보시는 대로 디자인은 찾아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화이트입니다.
이런 제품이고, 차량 뒷좌석에 설치한 제품이라서 눈에 거슬리거나 그런 점은 없어요. 그리고 공기청정 효과도 1세대 제품처럼 앱에 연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공기청정 효과도 꽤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요 여러분, 길이가 이렇게 길죠? 아마 느낌적인 느낌이 오셨을 텐데 샤오미에서 작년 말에 나온 사운드바이고요. 그레이 컬러에 앞에 패브릭으로 된 그릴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샤오미에서 만들었지만 디자인은 스칸디나비아 스타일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를 TV에 연결하셔서 쓰실 수도 있고, 또 요거 자체에 블루투스 기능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영화를 많이 보시는 분들, 연결해서 게임하실 분들, 좀 웅장한 사운드를, TV 사운드보다는 조금 더 웅장한 사운드를 느끼고 싶으신 분이다. 그러면 신청. 요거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제품은 차이슨 로봇 청소기인데요. 디베아 D960입니다. 요 직전에 모델이 D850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D960은 형태는 비슷하지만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 됐고 흡입력이나 사용 시간이 더 길어진 모델이에요. 그래서 나름대로 꽤 쓸만한 로봇 청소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로봇 청소기 필요하신 분들은 워낙 많으실 테니까, 저도 하나 쓰고 있는데 그냥 청소 자주 안 할 때, 그리고 요즘 또 미세먼지 워낙 많으니까 좀 수시로 돌려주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로봇 청소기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지금 사용해보고 테스트해본 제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만한 제품을 제가 선정을 해서 보여드려 보았고요. 이벤트 기간은 제가 길게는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힘드시니까. 지금 오늘이 만우절이니까 2주 후? 2주 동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4월 15일 날 제가 발표를 이 영상 밑에다 발표를 하고요. 또 제 블로그에도 발표를 할게요. 그러니까 거기 와서 확인을 해주시고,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밑에, 물론 다 구독자분들이시겠죠? 제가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다가, 영상 밑에다가 꼭 필요하신 어떤 어떤 제품이 필요하다 이렇게 댓글을 다 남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렇게 특정한 제품을 정하신 분이 없으면 구독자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 즐거운 이벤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